김코치의 1대1 야구 클리닉.
보령시 웅천읍은 돌이 많이 나는 곳. 그래서 돌로 만든 작품이 많습니다. 평범한 돌은 갈고 연마해야 더 높은 가치를 갖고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갈고 연마해야 하는 야구라는 돌도 있습니다.
김코치의 처방전. 이렇게 고쳐보세요.
타격을 뭐 이렇게 힘이나 방망이 나오는 궤도나 이런 건 상당히 좋으세요. 좋은데 오른발 첫 번째 단점, 그리고 두 번째 어깨, 오른쪽 어깨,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때문에 이제 세 번째 이 마지막 끝 동작이 이제 좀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오른발이 타격할 때 돌아요. 그럼 돌 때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세우고 계신단 말이에요. 세우고 있는 건 좋아요. 그럼 그대로 타격을 해서 그대로 끝까지 서 있어야 되는데 쓰고 타격하면서 뒤로 뒤로 한번 주저앉아요. 그러면 중심을 앞으로 보낼 수가 없고 보내다 말고 뒤로 오게 된다는 거죠. 타격하시고 나서 이렇게 되면은 방망이에 공에 맞아서 힘 전달이 끝까지 안 되고 자꾸 스윙이 오히려 짧아지고 당겨진다는 거. 일단은 그거 첫 번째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뒷다리가 뒤로 가면서 하고 뒤로 가면서 이 손은 좀 내려가요. 밑으로 타격할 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끝 동작에서 방망이가 너무 여기 어깨까지 달려 그래요. 그러면서 오른쪽 어깨까지 너무 많이 회전이 써져요. 오른쪽 어깨까지. 뒷다리를 첫 번째 세웠으면 그대로 힘을 앞으로 써주게끔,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자꾸 돌리려고 하지 말고 오른쪽 어깨도 앞으로 보내주게끔, 이런 식으로 타격 연습을 하시면은 지금 치시는 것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폼으로 칠 수가 있고, 이 뒷다리가 치고서 뒷다리가 가라앉으면서 밑으로 주저앉으면서 엉덩이까지 마지막에 같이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지금 영상 보면은 이렇게 엉덩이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아니고 보내다 말고 뒤로 빠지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배팅을 칠 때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이 손이랑 이 몸이랑 너무 멀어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뒷다리 끝까지 들어가고 오른쪽 어깨 끝까지 보내주고, 대신에 너무 많이 돌리지 마시고 여기서 좀 한 손을 오히려 좀 풀어주시는 게 나아요. 타격을 하고 나서 왼손만 보낼 수 있게 오른쪽 어깨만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시고, 그것만 좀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좀 더 부드러운 폼으로 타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인데,
김코치의 처방전. 이렇게 고쳐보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영상 클리닉 때 말씀드렸던 이 팔자 형식의 시작, 다리가 자꾸 치기 전에 이렇게 미리 열어놓고 시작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서 있는 거 자체 이런 것들은 한번 만약에 이렇게 지적을 받았다 그러면은 그거는 계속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타자가 타석에 들어가서 내가 볼을 하나 고르던 헛스윙을 하나 하던, 그러면 이 다리는 하체는 당연히 틀어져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또 이렇게 해서 바로 투수만 바라보는 게 아니고, 자, 헛스윙을 했어. 아니면 내가 공을 하나 걸렀어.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타자들이 타석에 잠깐 나갔다가 캐쳐가 주는 사이에 그때 들어와서 내 땅, 내 디딤발 준비하고 왼발 딱 준비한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피처를 보는 게 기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토스 배팅 칠 때 그냥 치고서 다리도 안 보고 이렇게 되는데 그냥 또 치고 이렇게 되시면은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내가 연습을 할 때는 사실 내 거를 고치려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사소한 거 하나라도 좀 신경을 써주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앞에 라인이 타자 박스 라인이 만약에 있다고 예상을 하면 여기서 타격을 하실 때 이 다리가 자꾸 빠지면서 타격을 한다는, 왼발이 빠지면서 타격. 요게 일단 첫 번째. 그리고 나서 치실 때 빠지고 이 손이 밑으로 내려와요. 치고서 그대로 방망이가 돌아서 위로 올라가 주는 식으로 방망이를 치셔야 되는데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 그러면 방망이가 보세요. 맞았다가 내려왔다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정확하게 맞을 수가 없고 깎여 맞는 타구가 많아요. 이렇게 내려가니까 그래서 공이 깎여 맞고 그 다음에 올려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타격 당시에 수평으로 맞고 그 다음에 그대로 보내면서 올라가 주셔야 공을 정확히 멀리 칠 수가 있는데, 이 내려가는 거, 그러니까 찍어 친다는 게 이렇게 도끼 찍듯 찍는 게 아니고 여기서 스타트 되는 순간에 찍느냐 올라가느냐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위에서 아래로 찍는다 그러면 여기서 찍는 거고 여기서 올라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대부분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찍어라 그러면 이렇게 절대 방망이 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방망이를 자꾸 치고서 수평 맞고서 여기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다 치시고 나서 보면은 이 오른발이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오른발이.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는 자, 뭐 될 수도 있어요, 사실. 뭐 이렇게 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타이밍이 빠르면 이렇게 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허벅지하고 이 무릎하고 무릎, 이 허벅지 사이, 이 사이가 떨어진 상태에서 돌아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붙어 있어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되더라도 여기가 무릎이 보세요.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으로 붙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게 이렇게 떨어져서 돌아가는. 그러면 제 보세요. 왼무릎이 이렇게 왼다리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얘가 못 붙는 거예요. 최대한 안 돌아가게끔 이런 식으로 붙게끔 이런 식으로 좀 신경을 써주셔서 타격을 하시면은 고쳐지실 겁니다. 수평 나와서 맞고 돌리고 올라간다.
한 화가의 작업실을 찾았습니다. 서양 화가 곽철종 씨. 그런데 그가 그림을 그리는 곳은 종이가 아닌 야구 헬멧입니다. 그의 작품 세계가 야구 헬멧 위에 꽃처럼 피어났습니다.
김코치의 처방전. 이렇게 고쳐보세요.
일단은 첫 번째로 왼발. 왼발이 뭐냐면, 이 왼발은 우리가 타격할 때 타이밍을 먼저 딱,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센서라고 보시면 돼요. 투수의 타이밍을 맞춰서 왼다리가 움직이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왼다리 움직이시는 게 몰라요. 지금 이 영상으로 누가 던져주는 건지 뭐 머신기를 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발이 급해요. 이런 식으로 다리가 정확히 내가 타이밍을 잡고 찍고 그 다음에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너무 너무 빠르죠? 이게 너무 빨라요. 그러면 나는 힘도 모으지도 못한 채 방망이를 돌려. 네. 그렇게 돼서 일단은 첫 번째 이 다리 해서 타격을 하신다? 자, 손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손목이 돌아가질 않고 빨리 하고 이런 식이에요. 손등이 하늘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건 이제 손목이 안 돌았다는 거예요. 아예 방망이 치시고서 이런 식 지금 치시는데, 심지어 이 오른팔은 다시 뒤로 와. 이 오른팔은 끝까지 보내주고 이런 식도 아니시고 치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치다 마는 거죠. 그리고 칠 수도 없죠. 왜? 손목이 안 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손목 돌리는 게 먼저예요. 손목. 그리고 이 다리 스탠스를 움직여서 하신다는 거 초보자분들한테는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초보자분들은 차라리 다리를 좀 벌려놓은 상태에서 no step. 네, no step에서 이 상태에서 타이밍을 쭉 끌어서 방망이 돌릴 수 있게 연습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왼다리를 일단 요 no step에서 타이밍을 맞추고 그 다음에 스탠스를 맞춰서, 이건 그 다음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no step으로 타이밍 잡고 그 다음에 다리 움직여서 타이밍 잡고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게 이제 다리 들고 타이밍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좀 훈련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손목을 못 쓰시는 거. 지금 보시다시피 치고 손목이 이렇게 된다는 거. 손등이. 이게 돌아야 되는데 손바닥이 위로 가셔야 되거든요. 근데 오른팔도 못 쓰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치면서 타격할 때 한 손을 빨리 놓는 것보다 그냥 양손으로 다 잡고 돌려주시는 게 도움이 더 많이 되세요. 그래야 공을 때릴 수가 있어요. 예. 만약에 왼손목 돌리는 게 어색하다 그러면은 제가 항상 레슨할 때 저는 이렇게 당겨치지 말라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요 분 같은 경우는 좀 반대로 오히려 당겨. 그러니까 오른손목이 꺾어도 돼요. 오른손목이 빨리 먼저 돌면은 당연히 왼손목을 따라 돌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이런 식으로 치지 마시고 한 손 놓지 말고 오른손목을 빨리 돌려서 방망이를 다 잡고 있게끔, 예, 이런 식으로 좀 훈련. 이런 분들이 이제 치라 그러면요, 갑자기 이런 경우도 생겨요. 이렇게 왼팔 이렇게 빠져갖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이거는 손목이 돌질 않아요. 손목이 이렇게 돌다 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 돌아야 된다는 거. 이 상태에서 돌아야 된다는 거. 손목을 돌려서 빨리 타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김코치의 처방전. 이렇게 고쳐보세요.
이 왼발하고 이 방망이하고 따로따로 놀아요. 왼발이랑 손이랑 같이 회전이 돼서, 자 보세요. 같이 회전돼서 쳐야 되는데 먼저 돌아. 먼저 돌고 얘 따라오고, 먼저 돌고 얘 따라오고, 지금 이런 식이에요. 스윙이. 이런 식. 따로 돌죠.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 먼저 돌았어요. 자, 얘까지 멀어. 지금 타격하시는데 이 손이랑 여기 공간이 너무 멀어요. 이렇게. 그러면 또 어떤 현상이 생기냐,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 있는 거예요. 뒤로 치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져요. 이게 같이 한 번에 같이 들어가 줘야 돼요. 같이. 그래서 이 공간을 이렇게 멀리다 두는 게 아니고 좀 가깝게, 스윙을 좀 가깝게 이런 식으로 둬서 이렇게 좀 조금 당기시더라도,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방망이를 좀 당겨서 스윙을 하시더라도 자꾸 이렇게 뻗는 연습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좀 같이, 이 다리랑 손이랑 같이 도는 연습. 근데 이게 만약에 좀 어려우시다 그러면 뒷다리를 살짝 뒤꿈치를 떨어뜨려 놓을게요. 이렇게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 같이 돌아가요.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중 동작이 나오시니까 조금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같이 돌아. 떨어뜨려 놓을 때 먼저 돌려놓으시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 상태에서 뒤꿈치만 살짝 들어놓고 이 상태에서 같이 돌게끔 이런 식으로 조금 연습을 하시면은 스윙이 하나가 된단 말이에요. 하나가. 스윙이 하나 둘, 발 따로 손 따로가 아닌 발, 손 같이 돌 수 있게끔 연습을 조금 해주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비투루트는 전에 컴뱃 유저분들이 사용하셨던 그런 날림 현상이나 좀 너무 가볍다 이런 느낌이 적게 느껴질 수 있도록 제작한 배트입니다. 스팟이 길기 때문에 빠른 볼이나 컨택 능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은 오히려 앞으로 나가는 타구가 좀 더 많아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반발력은 이제 컴뱃 배트 중에서는 최고라고 보시면은 지금 그 컴뱃 회사에서 최고 기술자로 쓰셨던 피치라는 분이 최고 성능과 최적의 야구 배트 밸런스로 실현하기 위해서 참여하셔가지고 써보시면은 좋다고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반발력은 2개월에서 3개월 내지 쓰셔야 composite의 최고 반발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정도 길을 들이셔야 최고의 이제 반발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32만 9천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배트를 좀 더 알리는 차원에서 지금 배트를 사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롤링스 글러브를 하나씩 더 드리고 있습니다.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 글러브 선택을 원하시면 빨리 주문을 하셔서 원하시는 글러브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는 포인트가 일반 방망이들이 한 요 정도면 얘는 한 이만큼 있는 것 같아요. 정타를 정확히 못 맞추시는 분들한테는 알루미늄 방망이보다 빗맞아도 비거리는 상당히 더 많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뭐 방망이 무게도 이쪽 끝에 많이 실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늦더라도 좀 멀리 나갈 거예요, 아마. 제가 저희 팀에서 이 방망이 현재 쓰고 있거든요. 저희 팀에서도 우리 초보자분들이 좀 많이 돌려요, 이거를. 그냥 막 이렇게 돌리다가 돌리다가 맞아서 진짜 멀리 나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 좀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볼. 볼.
확실히 이게 작아요. 이 방망이 같은 경우는 툭툭 쳐도 지금 반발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맞고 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초보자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좀 힘이 없어도 이게 반발력이 좋기 때문에 멀리 칠 수 있게끔, 홈런을 한번 칠 수 있게끔 한번 도와주시는 방망이가 아닐까 싶습니다.